아, 내가 내가 떨어뜨린 곳. 아 맞아. 어 죽어서 다행이다. 휴. 아니지? 안 죽었으면은 죽으러 갈 일이 없잖아, 첸장 그건 또 아니지. 바본가. 한 번에 갔으면 이럴 일이 없잖아. 내돈 내놔, 내돈 내놔, 내돈 내놔, 돈 내놔, 내돈 내놔, 내돈 내놔, 내돈 내놔, 내돈 내놔, 내돈 내놔, 내돈 내놔, <rackeproskey> 내려내려내려내려내니내니내리라고